한국 방산은 전세계 최고의 성장률과 더불어 동시에 위기가 찾아오고 있다.
한국의 방산이 끊임없는 러브콜을 받으며 다양한 국가들이 발주를 내고 있는 상황이며, 이를 경계한 최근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한국의 방산을 들이지 말자는 연설도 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외에는 뾰족한 수가 없기 때문에 K방산은 파죽지세입니다.
명실상부 25조 원의 오퍼를 넣은 폴란드를 통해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방산을 인정하게 되었으며 전세계 고위급 군 관계자들이 한국의 나라와 방산을 참관하는 일도 생긴 상황인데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한국에 우려되는 방산의 상황이 조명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방한한 폴란드는 다소 충격적인 움직임을 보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폴란드 케이스 이전에 이와 유사하고 관련된 최근 인도와 관련된 뉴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와 폴란드 모두 이로 인해 역시 자칫 큰 수렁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폴란드의 경우 자신의 무기를 한국이 사가야 한다는 주장을 펴고 있다는데 무슨 일인지 보겠습니다. 우선 인도를 비롯해서 많은 국가들이 막상 한국에 황당한 요구를 하고 있다는데요.
인도 정부는 7조 원 규모의 잠수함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다양한 국가들 입찰을 독려했습니다. 이때 대우조선해양은 인도 국방부의 요청을 받고 해당 프로젝트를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는 독일의 티센크루프, 프랑스 나발 등 다수의 잠수함 강대국들의 입찰이 예상되었는데요. 그런데 인도의 잠수함 입찰은 시간이 지날수록 모두 나가 떨어지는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바로 인도 정부가 요구하는 사안은 너무 까다롭고 납기도 타이트하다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인도는 자국 생산을 고집해 Made in India로 해야 하며 비용을 크게 줄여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 하는 게 나은 사업이 되었고 결국 대우조선해양만 단독 입찰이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대우조선해양은 인도네시아와의 잠수함 문제를 비롯해 내부적으로 인도 프로젝트를 검토한 결과 역시 인도의 7조 원 잠수 프로젝트를 했다가 잘못 족쇄가 된다는 결론을 내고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최근 대우조선을 인수한 한화 측은 3,000톤급 잠수함을 다시 인도 측에 제시하는 상황으로 바뀐 모양새입니다. 이러한 배경은 정확하게 알려지진 않았으나 인도 정부가 조건을 개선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아무도 인도 잠수함을 건조하려 하지 않으려 하자 무리한 사항을 일부 제거했다는 추측이 나옵니다. 또한 인도 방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러시아에서도 잠수함 오퍼를 다시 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한화 측은 다시 인도에 장보고 3급 배치2 3,000톤급 잠수함을 제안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K방산에서 인도는 자주포를 구매한 고객으로 한화와는 이미 연이 닿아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러한 인도의 7조 원짜리 잠수함 사업에 다소 의문을 표하는 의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선 인도는 처음부터 계속 인도에서 생산하고 관련 기술을 어느 정도 제공해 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 한국과 방산을 하는 많은 국가에서 요구하는 바로 현지 생산 및 기술 이전입니다.
그러나 인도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매우 열악한 비즈니스 환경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인도 정부가 일부 조건을 철회했다고 하더라도 천문학적 금액이 들어가는 방산이기 때문에 대우조선해양이 인도네시아의 뒤통수를 맞은 상황이 비슷하게 연출될 수 있다는 말도 나옵니다. 결정적으로 금액이 크다 보면 자금 회수에 큰 문제가 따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7조 원 가량이다 보니 현재 다양한 방산을 벌여놓은 한국 입장에서는 동시다발 문제가 생기면 안 됩니다. 물론 인도는 K9 자주포 주문 시 관련 문제를 나타낸 바 없습니다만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가장 방산에서 중요한 것이 대금 회수라는 것은 인도네시아 KF-21에서 절실하게 드러난 바 있습니다. 특히 금주 폴란드로 불거진 사례가 다소 충격적인 내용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폴란드가 내민 요청서. 폴란드 국방부는 부아슈차크 국방장관을 위시로 한국과 다양한 협력을 갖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양국이 협력하는 방산의 범위가 워낙 광대해서 이에 대한 세부 협력 방안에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특히 다연장 로켓의 천무인 화력훈련에 참가해 하이마스를 대체할 방산으로 점검에 들어가며 현재 한국 방산 수출의 중심에 폴란드가 이제 1, 2차 계약으로 접어들면서 더욱 신뢰가 두터워지는데요. 폴란드는 특히 다양한 국가들 중에 한국에 사실상 거의 올인하다시피 한 방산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일부 유럽 국가들이 한국을 제끼고 결국에는 독일의 오퍼를 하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만 유럽 역내 조달 원칙은 제 시간에 납품하지 못하는 국가들에게는 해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선 폴란드가 한국에 내민 요구서를 살펴보기 이전에 먼저 봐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예전에도 제기된 문제이긴 하지만 폴란드의 금융차관이 만만치 않은 문제라는 것이죠. 폴란드는 한국의 25조 원의 방산자금 상당 부분 약 70% 이상 차관을 지원해달라고 했으며 이는 한국의 적지 않은 부담으로 1, 2차 수출에 상당한 우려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폴란드가 한국에만 방산을 집중적으로 요청한 원인도 살펴봐야 한다는 의견도 내는데요. 독일과 미국의 경우 폴란드의 금융지원이나 다소 무리한 요구를 듣지 않았을 수 있다는 것이고, 한국의 경우 폴란드를 통해서 유럽에 진입할 절호의 찬스이니 이런 수출이 성립됐다는 겁니다. 물론 폴란드가 한국에 차관을 갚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려운 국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차관을 통해서 방산 수출이 이루어져야 하지만 폴란드의 이런 대출 요청은 부담이라는 이야기이죠.
게다가 최근 폴란드에서 결정적인 문제가 제기되며 폴란드 수출에 더욱 곤란함이 생기고 있다는데요. 일단 폴란드는 K2 전차의 추가 물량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면서 연말에 계약을 체결하겠고 천무 도입에 이어서 내년 3차 계약에서는 현지에서 생산하겠다는 목표도 밝혔습니다. 폴란드는 국방지원기금을 통해서 계약을 완료하겠다며 강한 의지도 내비쳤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입장에서는 자금을 비롯해 여러가지 문제도 해결된 게 아닌가 싶은데 다른 상황이 나왔죠. 지금까지 폴란드에서 자국의 무기를 가져가라는 소리는 거의 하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만 이번에 처음으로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 조건에 더해서 폴란드 무기 체계를 수입하길 바란 겁니다.
폴란드에서는 계약이 3차까지 가고 많은 물량을 한국에서 수입하는데 절충무역이 되어야 하며 폴란드의 대공 방어체계와 레이더, 박격포와 같은 방산품을 한국이 수입하길 원한다는 겁니다. 물론 방산은 절충무역이 맞긴 합니다만 한국 입장에선 폴란드 방산체계를 수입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인데 살만한 무기가 없고 한국이 훨씬 그레이드가 높으며 미국 무기를 폴란드를 통해 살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게다가 폴란드 현지 공장도 자신들이 만들지를 못해 결국 한국이 지어줘야 하는 상황으로 전해집니다. 보통 공장은 폴란드에서 어느 정도 가동이 되어야 접목이 되어 현지 생산이 의미가 있어지는데 폴란드의 공장들은 너무 소규모와 기술 부족으로 한국이 통째로 공장을 세워줘야 하는 판입니다. 일부 군사 채널에서는 폴란드의 지나친 요구라며 상당한 부담이 될 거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뉴스가 나가자 누리꾼들은 기술 이전 및 현지 생산도 이루어지는 대규모 방산인데 막대한 차관까지 제공하는 것이라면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누리꾼은 기술과 인프라는 한번 넘어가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나오는데 여기서 자금까지 제때 못 받는 상황을 폴란드가 요구한다는 게 넌센스라는 입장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이 이루어진다면 상대방이 호주와 같은 선진국의 자원 부국이거나 아니면 규모를 작게 해서 이집트와 같이 다소 작은 규모의 방산이 체결되는 게 맞다는 겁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좋은 방산을 다 해주고 폴란드에 끌려다니게 될까 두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최근 인도네시아를 비롯해 다양한 국가들이 보이는 행보가 확대될 우려도 제기됩니다. 일각에선 한국이 미국 등에 비해서 여러가지 카드가 부족하다 보니 이런 사태가 나오는 것일 수 있고, 유럽에서 한국을 경계하고 한국이 입지가 부족하니 이를 악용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호주를 비롯해서 다양한 국가에서처럼 핵심 시설만 건설해주고 막상 물량을 적게 생산해 버린다면 추후 한국은 공장만 갖다 바치게 되는 격이라서 정확한 협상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또한 루마니아를 비롯해서 유럽 시장이 넓어져가는 길목이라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란 지적도 나오는데, 폴란드가 유럽 생산의 허브가 되려면 이러한 문제를 애초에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지적인 겁니다.
물론 이러한 것은 폴란드가 자금을 제때만 갚아 나간다면 전혀 문제가 없는 이야기가 될 것이며, 폴란드는 최근 국방비를 국가 예산의 4%까지 늘리며 적극 비용을 배정하기로 했으므로 지나친 우려를 할 필요는 없다는 말이지만 여러 가지 상황도 한국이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국내 언론 등에 따르면 이러한 폴란드의 요구로 인해 협상의 난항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 역시 러시아 때문에 마음 급한 것은 이해가 가지만 자칫 이러다 우크라이나와 같이 거의 공짜에 가깝게 방산을 지원해달라는 꼴이 될 수 있기에 반드시 점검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역대 최고라는 수십조 원 폴란드 방산이 과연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